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
수수료 제로, 허위매물 제로, 안산 모든 신축빌라를 리뷰하는 빌라톡 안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는 반월역 인근에 있는 역세권 신축빌라입니다. 예, 지금 리뷰하는 어, 매물은 복층이고요. 음, 반월이에요. 반월역 정확한 지명은 건건동이죠. 건건동, 반월동 이렇게 있는 위치라고 보실 수 있고요. 위치가 저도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네이버 지도를 제가 펴놓고서 지금 리뷰를 해야 돼요. 여기가 반월역까지는 도보로 한 십 분, 십 분 안쪽으로 갈 수 있는 반월역 역세권 주거지역이고요. 인근에 뭐 건건동 서해 아파트, 그리고 저기 건건동 이편한세상 아파트가 있습니다. 아파트가 두 개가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가구 이렇게 빌라, 다세대 빌라가 위치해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학군으로는 뭐 바로 인근에 반월초등학교, 그리고 창천초등학교, <laughs> 저도 처음, 처음 보는 거라, 그리고 경기과학고등학교, 반월중학교까지 학군 잘 형성돼 있고, 이쪽에 뭐 우체국, 주민센터, 뭐 편의시설 마트 없는 게 없어요. 이 동네는 편의시설을 다 갖춰져 있는 위치다, 입지다라고 보시면 되고, 바로 뒤쪽에 산업도로, 화성, 수원, 군포, 안산, 광명까지 빠질 수 있는 산업도로가 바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치가 좋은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대적으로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리뷰 시작해 볼게요. 거실 사이즈 보시면 커요. 거실 폭이. 여기가 엘리베이터 있는 복층이고요. 보시면 거실 폭이 굉장히 큽니다. 제가 볼 때는 사천삼백사십오, 사 점 삼 미터가 넘어요. 굉장히 폭 넓고요. 지금 이쪽이 제가 볼 때는 예, 티비가 들어간 아트박스가 될 것 같아요. 양쪽 뭐 어디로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이쪽에다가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놔 아트박스를 만들어 놨고, 저기 보시면 엣지 있게 이런 거 되게 건축주분의 센스 같아요. 열 시 사십 분이네요. 시계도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고, 이쪽에 이제 소파 놓을 자리인데 사 인 소파 충분히 들어올 것 같아요. 폭 굉장히 넓고요. 육 인 소파도 이렇게 접혀서 들어오는 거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단점이 여기가 제일 높은 층이에요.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기가 A동, B동으로 돼 있어요. 땅 모양이 굉장히 커요. A동, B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 포룸도 제가 리뷰를 할 건데 이 건물이 가리고 있다 보니까 약간 상대적으로 조망은 좀 많이 가리지 않나. 이쪽 구조가 다 그래요. 그래서 맞은편의 건물을 보고 있으니까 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이 어, 향은 서향이에요. 서쪽. 서쪽이다 보니까 오늘 아직 오전 시간이라 해는 그렇게 오후가 되면은 한 시, 두 시 정도 되면 이쪽으로 서향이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지는 해는 못 볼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뭐 일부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조망은 좀 답답한 구조다. 그 부분 단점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구조는 들어왔을 때 굉장히 답답하지 않고 시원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개방감 충분하, 충분하게 주는 구조고요. 바로 이렇게 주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주방 뭐 싱크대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살림 많이 하시는 분들은 팩트 재질로 싱크대 써놨고요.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레이에 이렇게 바이오톤 화이트톤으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놨습니다. 타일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쿠센스, 가스레인지, 그리고 하츠 후드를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방은 굉장히 구조가 넓고 개방감 있어서 좋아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하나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추가로 하나가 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가 뭐 렌지나 밥솥 같은 거 올리면 충분하게 조리대 공간이 충분한 것 같고요. 주방 옆에 조그맣게 반베란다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베란다가 총 세 개예요. 조금 조금 조그맣게 이렇게 공간마다 이렇게 다용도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 채광은 충분할 것 같아요. 앞에 아파트가 하나 있긴 한데 채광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세탁실 될 것 같고요. 안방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주방 들어오면 오른쪽에 거실, 그리고 오른쪽에 안방이 되는데요. 안방 음... 여기 좀 장롱을 어디다 놔야 돼요? 장롱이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쪽 채광을 가리고, 어, 장롱 넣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그죠? 이쪽은 이제 또 들어오는 입구니까 제가 볼 때는 장롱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쪽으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들어오면 대신 근데 이쪽에 그 부부욕실에 환기창이 있고 베란다가 또 있습니다. 조그맣게 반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채광은 이쪽으로도 충분히 들어올 것 같긴 해요. 이쪽을 가리기 너무 아까운데 어쨌든 한번 재볼게요. 제가 볼 때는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안방, 안방 사이즈 좋아요. 열두 자 될 것 같아요. 열두 자 넘네요. 삼천팔백이십육, 삼 점 팔 미터, 열두 자가 넘는 공간이다. 근데 창을 이렇게 좀 애매하게? 예. 어쨌든 창이 많은 건 좋은 거니까. 요즘에 그래도 농을 또 여기다 안 놓고 복층을 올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쪽 폭은 한 열, 삼천 나올 것 같은데요? 삼천이백오십. 네. 이쪽 폭은 삼천이백, 삼 점 이오 미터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 채광 좋은 쪽으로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하나 또 안방 옆에 있으니까 뭐 이쪽에다가 장을 짜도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수납하셔도 될 것 같고, 부부욕실, 환기창 있는 부부욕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네, 환기창 별도로 있고요. 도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깔끔한 도배를 사용했네요. 바닥은, 바닥 마감재는 강화마루를 사용했고요. 이쪽에 메인 화장실 넓습니다. 뭐 일반적인 저희가 뭐 넉넉한 쓰리룸 메인 화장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인테리어도 뭐 깔끔하고요. 이쪽에 다용도실이 세 개, 총 세 개가 있어요. 아까 주방 옆에 하나 있었고, 안방 옆에 하나 있었고, 여기 이제 보일러실이네요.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더 있다. 이 부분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두 번째 방이죠. 그러니까 여기 오 층에는 안방, 그리고 작은 방, 안방 욕실, 메인 욕실, 그리고 베란다 세 개, 다용도실 조그맣게, 그리고 위에 복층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 사이즈 좋아요? 볼 때는 여기가 중간방은 좀 큽니다. 이천칠백팔십구, 이 점 칠 미터, 그리고 이쪽 폭이 삼 미터 삼천삼십사, 삼 미터 나오네요. 마찬가지로 거실이랑 마주보는데 이게 같은 건물이에요. A동, B동인데 앞에 동이 가리네요. 여기 채광이 일부 오긴 할 것 같은데 밑에 기존층들은 좀 많이 가릴 것 같아요. 그건 복제인 것 같습니다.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이 마감이 다 된 건지 조금 이거는 좀 더 뭔가 좀 칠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계단이 튼튼하고 안정감은 있는데 약간 조금 이게 예, 저렴한 느낌? <laughs> 요런 거는 뭐 나중에 또 월럿, 월럿으로 칠하셔도 되고 하니까 리스트를 하셔도 되니까. 복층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여기 와 너무 좋은데? 채광 좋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이 정도면 여기까지는 충분히 층고 확보가 되고, 저는 요즘에 복층을 많이 보러 다니는데 쓸데없이 막 이렇게, 이렇게 벽 막, 막아놓고 이런 것보다 저는 이렇게 개방감 있는 게 좋거든요. 아이들 놀기도 좋고, 이 정도면은 뭐 거실 안방 뭐 합친 정도 사이즈 너무 큽니다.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 이렇게 영상 길게 찍는 거 우리 저기 피디님이 안 좋아하시는데 <laughs> 편집하기 힘들다고. 와, 오천구백삼십, 육 미터 가까이 돼요, 폭이. 여기 이쪽 폭은 저쪽은 빼고 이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와, 육천구백십구. 이렇게 큰 복층 처음 봤어요. 육 점 구 미터, 칠 미터 가까이 나오는 폭입니다. 굉장히 환하고요. 공간 좋아요. 좋습니다. 별도로 되어 있고, 여기 현관 리모컨 별도로 되어 있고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아, 테라스도, 아, 여기는 복층이 좋네요. 테라스 공간이 사실 거실이 앞 건물을 마주보다 보니까 좀 답답했어요. 개방감 전혀 없고 뭐 채광 둘째치고 조망 같은 게 전혀 확보가 안 돼서 답답했는데, 복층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 뭐 나머지 부족한 조망 채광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저 반월초등학교 보이고, 그죠? 저쪽에 이제 산업도로입니다. 저기 산업도로, 산업도로고 이제 저쪽 타워크레인 뒤쪽이 이제 반월역이 되겠죠. 제가 볼 때는 이쪽은 아직도 개발 가능성이 많아요. 집들이 오래된 집들도 많고, 이미 여기는 굉장히 오래되고 상권이 갖춰져 있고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난 조용한 거 좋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분양가는 이억 오천삼백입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복층 빌라고요. 복층까지 해서 방 세 개로 보시면 됩니다. 이, 뭐 아까 설명드렸듯이 뭐 학군, 초중고등학교 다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위치도 어디로 빠지기도 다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전철 이용하시고 사 호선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적극 추천해드려도 될 것 같은 복층입니다. 금액 이억 오천삼백이고요. 여기 복층 하나 남았어요. 총 A동, B동 네 개 복층 중에 다 분양되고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잔여세대 하나니까 꼭 한번 보셔서 복층 꼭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모든 신축 빌라를 리뷰하는 빌라톡 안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